첫 열매를 주실 때 제 안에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요, 열매가 맺기 시작했다는 건 그 다음에 열매를 주렁주렁 많이 주시겠다라는 부푼 가슴이 있었어요. 그러지 않겠어요? 열매 맺기 시작하면 다음에는 그 다음부터 막 열기 시작하잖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많이 주시겠다는 그 사인으로 저는 받아들였어요. 저희가 이 자매를 얻기까지 우리가 예, 전도지를 이렇게 나눈, 예, 사용한 그 전도지 수가 삼천 장이었어요. 삼천 장. 삼천 장을 어떻게 했겠어요? 막 뿌린 거 아니에요. 공중에 뿌리고 아 이거 한 거 아니에요. 저희가 노방전도하고 축호전도 하면서 그렇게 해서 삼천 장을 이렇게 전도, 삼천 장 전도지를 사용을 했죠. 얼마나 시간이 오래, 오래 걸렸겠어요? 하나님 그거 기다리시지 않았겠어요? 삼천 장이에요. 예. 갑자기 이 생각이 번뜩한 거예요. 삼천 장? 그리고 한 명? 삼천 장 한 명? 이거 할만하네. 삼천 장에서 한 명 얻으면 이거 대박인 거예요. 왜냐면 그동안 한 명도 없었으니까. 그 다음부터는요, 전도지 주문하면 무조건 삼천 장. 네. 삼천 장 주문해요. 예. 혹시 또 혹시나 하는 마음에. 그런데 그거 있죠. 믿음대로 된다고. 삼천 장이 다 떨어질 좀 되니까요, 하나님이 또 한 사람을 보내주셨어요. 그 사람이 톱이라는 형제인데요, 장애인 형제예요. 멋있는 하나님이시죠. 근데 삼천 장 좀 많지 않아요? 제가 봐도 너무 많은 거예요. 처음에 그 생각이 삼천, 삼천 장 어, 이렇게 그 환호했던 그 생각이 갑자기 이렇게 싹 사라지는 거예요. 아니 꼭 그렇게까지 하셔야 됩니까? 한 영혼을 얻는다는 게 피 흘림이 없이 안 된다는 걸 그때 하나님 저에게 깨닫게 해주셨죠. 그래서 지금도요, 저에게는 한 사람, 한 성도가 너무너무 소중한 거예요. 예. 그 한 열매를, 한, 한 사람, 한 사람 열매를 맺기까지 정말 수고하고 잉태하는 그런 수고가 있었기 때문에 그 한, 한 영혼이 그냥 소홀히 여겨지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도 그래요. 아침에 새벽마다 기도할 때면 성도들 이름 뭐 몇 명 안 되니까 한 이십 명, 이십, 삼십 명 되니까 이름 다 불러서 기도해요. 네. 그렇게 계속 애쓰고 있어요. 네. 하나도 안 잊어먹으려고. 다 그냥 수확으로 얻고 싶어서.
그리고 어느 지역에 가면 가서 예수님, 누군가 예수님 믿게 되면은 저희는 이제 그 집에서 일대일 셀 모임, 일대일을 갔든지 아니면 그 사람을 만났던 장소에서 일대일을 해요. 예. 아니면 거기서 예배를, 셀 모임에서 예배를 드리든지 찾아가는 서비스. 한 번은 저희가 이, 이 오른쪽에 있는 이 누간이란 자매님, 그 대가족의 수장이라고 그랬죠. 어, 저분 집에 갔는데 반응이 괜찮은 거예요. 괜찮으니까 그 다음 주에 또, 또 갔겠죠. 그런데 오지 말라는 소리를 안 하는 거예요. 자기는 우리가 목사 선교자, 선교사인 줄 알고 우리는 자기가 불교, 그것도 수장인 줄 알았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지 말라는 소리 안 하니까 그 다음 주에 또 갔죠. 그런데 또 오지 말라는 소리 안 하는 거예요. 계속 갔어요. 그러기를 일 년을 했어요. 예. 그 사람 영접하지, 영, 영, 영접을 하고 안 하고는 떠나서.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이분이 저희한테 이렇게 질문하는 거예요. 아니, 목사님, 저희는 교회 가서 예배 드리면 안 되나요? 이러는 거예요. <laughs> 아니, <laughs> 안 되면 왜 안 되겠어요? 그때부터 어른 예배가 시작이 됐단 말이에요. 그리고 이분이 집사가 됐어요. 할렐루야입니다. 네. 일 년 동안 셀 모임 했어요. 어, 여러분 어떻게 한번 도전해 보시겠습니까? 우리나라는 밭이 좋으니까 일 년 안 해도 되겠죠. 한 삼 개월? 가능할 것 같습니까? 어떻게 이 개월로 깎아줄까요? 이렇게 조용하십니까? <laughs> 됩니다. 왜 되겠어요? 저희가 하는 것이 아니니까 되지요. 네. 저희는 하나님이 쓰신 도구일 뿐이죠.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하시니까 되는 거죠. 한 영을 얻기까지 삼천 장의 전도지를 예, 뿌렸어요. 선교지니까. 그렇죠? 우리나라는 어쩌면 한 삼백 장이면 가능하지 않을까요? 그냥 막 날리는 게 아니고요. 축호전도 하면서 여러분 한번 도전해보고 싶은 욕심 생기지 않습니까? 삼백 장, 삼천 장 말고 어, 반응이 조금 <laughs> 된다니까요. 네, 저는 될 줄 알고 했는데 삼천 장까지 기다리라고 혼났지만 여러분들은 된 줄 믿고 삼백 장만 돌려보세요. 되나 안 되나. 저희 나라는 밭이 좋아가지고 될 줄 믿습니다. 네. 아멘 하신 분들 저기 전도지 들고 아시겠죠? 네, 됩니다.
그렇게 셀 모임이, 에, 어른 셀 모임이 한 세 개, 그리고 어린이 셀 모임이 한 또 한 세 곳 정도에서 사람들이 되게 많았어요. 저희가 이제 셀 모임을 찾아서 예배를 드리니까. 근데 일 개월, 이 개월, 삼 개월 이렇게 한 사람씩 떨어져 나가더니요. 지극히 소수만 남아가지고 그것도 어딥니까? 그렇죠? 네. 집사가 되고 세례를 받고 집사가 되고 아직도 남아있습니다. 남은 자가 열세 명이나 됩니다. 할렐루야. <clears throat> 이천십이 년, 십오 년, 십육 년, 십팔 년. 그리고 작년인가요? 재작년인가요? 집사 임직도 했습니다. 세 분의 집사님. 작년입니다. 칠 년, 팔 년인가요 이게? 팔 년? 네. 팔 주년 예배 때 다 생짜입니다. 한 명도 익은 고구마 없고요. 완전히 생고구마. 참 많이 힘들었어요. 네. 열세 명 세례 받았지만 그 열세 명이요, 최소한 백삼십, 천삼백 이렇게 느껴집니다. 작아 보이질 않아요. 그리고 작년에 어, 사역자가 어, 태국인 사역자가 왔습니다. 작년 오월 달에 이양을 했고요. 넘겨주고 어, 성전건축위원까지 만들었습니다. 저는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 어, 사람을 주세요. 때로는 성전 건축을 위해서 기도하고 싶은 욕심이 있었어요. 왜냐하면 선교지에서 팔 년간 사역을 했으면 뭔가 건물이 있고 싶지 않겠어요? 이제, 이제 월세 그만 내고 건물이 있고 싶죠. 그러나 그렇게 기도하지 않았어요. 아니, 그렇게 기도하다가도요, 하나님 아니에요. 이건 아니에요. 하나님, 저는 사람을 주세요. 그러면서 욕심만 많아가지고 하나님 만 명 주세요. 그랬어요. 네. 건물로 기도했다가 꼭 사람으로 돌아갔어요. 그런데요, 선교사가 이양한 교회가 여전히 자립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너무너무 마음이 아파가지고, 하나님 제 마음 아시지요? 저요 그동안 건물 달라고 기도하지 않았는데 하나님 건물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만약 하나님께서 백만 원의 씨앗을, 씨앗돈을 주신다면 제가 하나님의 뜻인 줄 알고 그때부터 기도하겠습니다. 그랬어요.
어떤 일이 일어날게요? 하나님 백만 원을 보내주셨어요. 그리고 그게 하나님 아버지께서 저의 마음을 긍휼히 보셨던 것 같아요. 그리고 건축위원을 만들어서요. 이렇게 성경 건축 오기 전까지 제가 노가다 하다 왔어요. 예. 그리고 건물 여기서 조금 더, 더 지어졌습니다. 땅값이 육백만 원, 건축비 천만 원, 합쳐서 천육백만 원. 아, 멋있죠? 네. 이게 선교지니까 가능하지 않겠어요? 네. 땅이요, 육십오 평. 넓진 않아요. 육십오 평. 네, 선교비가, 아니까 건축비가 좀 부족하니까 성도들이 몸을 팔았어요. 건물 짓는 건 자기 손으로 한다 해가지고 이게 이분들이 다 이 목수 출신이거든요. 그리고 성도들이 직접 이렇게 자기 손으로 해서 건물 다 짓고 있어요. 이런 은혜가 있어요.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거의 다 지었어요.